나타났다 하면 분위기 박살, 고모님의 꼰대 레이더 오늘도 작동합니다.
우리 연희는 애 언제 낳을 거야? 요즘 애 낳는 게 뭐 그렇게 어려워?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고모 오셨어. 부엌 가서 수박 좀 잘라와.
현관문 열자마자 심부름.
고모님, 시원한 수박 드세요.
이거 수박 맛이 왜 이래?
요즘 새로 나온 품종이에요. 건강에 좋대요. 드셔보세요.
수박 한 입에 시작된 큰 고모님의 잔소리 폭격.
연희야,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 아기 소식이 없어. 요즘은 다 일찍 낳는다더라.
고모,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밖에서 일하기도 바빠요.
아기는 젊을 때 낳는 게 좋아. 늦게 낳으면 산모도 아기도 힘들어. 우리 며느리는 벌써 손자 둘이나 낳았어.
고모님 며느리는 서른다섯 살이지만 우리 며느리는 아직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됐어요. 애들 마음대로 하게 좀 놔둬요. 상관없는 사람이 왜 이래라 저래라 하세요?
며느리 지키는 시어머니의 한마디 든든합니다.
연희야, 이거 한번 써봐. 허리에 좋대.
우와, 감사해요, 어머니. 촬영이 너무 많아서 허리가 찌뿌둥했거든요.
그래, 모델 일하느라 고생인데 허리는 내가 챙겨줄게. 아기는 천천히 낳아도 돼. 건강이 먼저지. 능력 없는 애들이나 아기 먼저 낳으려 하지. 우리 연희는 천천히 해도 돼.
시어머니의 현실 감각, 속이 다 시원하네요.
에이, 여자가 뭘 한다고 그래? 애만 잘 낳으면 됐지.
고모님, 전 일도 중요해요. 아기는 제가 원할 때, 준비됐을 때 낳을 거예요.
연희의 정면 카운터펀치, 사이다 제대로 터졌습니다.
어휴, 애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뭐.
너무 여유로운 거 아니야? 손주 안 보고 싶어?
내 며느리가 괜찮다 하고 내가 안 급하다는데 고모님이 왜 더 급하세요? 아기는 축복이지 숙제가 아니에요.
시어머니, 오늘 완벽하게 논리 박살 내셨습니다.
동생아, 며느리가 싸가지가 없다.
오늘 우리 며느리 생일인데 무슨 잡소리야? 연희야, 생일 축하한다.
큰 고모님의 폭풍을 잠재우는 시아버지의 한마디, 그리고 며느리 생일까지 챙기는 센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